자, 일단은 이 경기가 마지막 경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네, 바로 시작하죠.
로엔 선수는 여기서 잡아내야 돼요. 한 번 더 나왔기 때문이죠. 91년생을 과연 구원할 수 있을지 아니면 90년생 여기서 게임을 마무리할지 지켜보도록 하죠.
네. 일단 게임에 집중하도록 합시다. 저희는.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신 진영이 다시 한번 나온, 자, 8시 진영의 로엔 선수예요.
네. 로엔 선수. 네, 12시 진영의 메이트 선수, 테란.
자, 메이트 선수예요.
과연 이번 게임은 메이트 선수가 어떻게 풀어나갈지.
네. 자, 일단은, 자, 계속해서, 자, 뭐, 골드러시고, 자, 골드러시 자체는 테란의 타이밍 러쉬를 막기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 맵일 수도 있어요, 프로토스가. 그러나, 뭐, 숨어있는 맵들이 있고, 이 숨어있는 맵들을 바탕으로, 예, 멀티를 꾸준히 펼쳐 나가면서, 뭐, 리콜을 통한 게임을 승리로 가져갈 수도 있고요.
네. 그렇죠. 꽤나 변수가 많은 맵이죠, 이 맵은.
생각보다 많아요. 예, 아, 우리 경호 형님 어서 오세요.
네. 일단은 카톡방은 정리가 된 것 같으니 저희는 게임에 집중합시다.
네. 게임에 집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딜 가든 무리에 낄 수 없는 사람은 나가면 됩니다.
네.
자, 일단은 barrack 이후에 가스까지 지어주고 있는 메이트 선수고요.
네. 일단, 네, 서로 무난하게 시작하고 있어요.
네, 서로 무난하게 시작. 아, 진짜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아, 개 승질나네 진짜. 아, 죄송합니다. 예.
<laughs> 참으세요.
어우, 속 시원했다. 그냥 방금 속이 시원해지고 싶어서, 사이다 마신 느낌이에요.
네, 그래도 한번 소리 질러줘야 속도 시원해지고 좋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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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어우, 시원합니다. 이제 게임에 집중해 보시죠. 예.
네.
<laughs> 자, 네.
일단 로맨 선수.
가스가 조금 느렸었어요.
네, <laughs> 그렇죠. 자, 이러면서
네.
가스가 조금 느리기는 했습니다만은 이거는 근데, 예, 크게 상관이 없기는 한데, 로엔 선수가 이게 좀 그건 것 같아요.
크게, 네.
어떤 걸 의도했다라는 그런 생각보다는 집중력에 조금, 예.
네. 네, 그냥, 네.
아무래도 이 선수도 게임에 집중 못하고, 예, 단톡방에 집중했던 것 같습니다.
잠깐, 네. 그렇죠. 신경 쓸 게 있었으니까요, 지금. 허나 지금 로엔 선수는 집중해줘야 돼요.
아, 그렇죠. 예. 메이트 선수보다는 지금 이 게임을 만약에 로엔 선수가 놓친다?
네.
그럼 91년생은 그대로 치킨 반납해야 돼요.
네.
치킨 선물해야 되고, 예.
그렇죠. 로엔 선수 두 마리 쏴야죠, 그 정도면.
예, 두 번 나왔기 때문에, 예.
네.
정도의 책임감을 갖고 게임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그렇죠. 일단 dragoon으로 SCV 정찰 잘라주려고 하는데 살려갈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네. 일단 사업 dragoon 원개.
그렇죠. 아직까지는 서로 무난해요. 사실 골드러시만큼 내가 어떤 전략을 시도했을 때 정찰이 쉽게 되는 맵도 없거든요.
네.
사실 어떻게 보면은. 자, 예, 앞뒤로 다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네. 오고 싶으면 딱 와서 슬쩍 쳐다보고 가면 돼요.
그렇죠. 예. 이러면서
네, 지금 로인 선수는 또 슬쩍 쳐다보러 갔는데 probe 죽었어요.
예, 슬쩍 위에서 쳐다보고 아래에다가 넥서스.
네.
자,
네. 일단 메이트 선수는 팩더블 할 것 같고요.
그렇죠. 그렇죠. 아, 카카 해설 못 뽑았다는 로맨스.
일단 4dragoon 나오는 모습인데
네. 카카 해설.
4dragoon 나오는데 탱크가 없어요. vulture 나왔거든요, 방금.
네.
벙커도 없고 꽤 상당한 피해를 입을 것 같은데 바로 빼네요, 그냥. 마린이라도 좀 잘라줬다면 괜찮았을 텐데.
그러게요. 예. 서로 간에, 근데 솔직히 로엔 선수 입장에서 보자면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죠. 예, 내 손에 승패가 달려있기 때문에, 그만큼 조심할 수밖에 없는 부분인 거고, 예.
그렇죠. 네, 그래도 네. 로엔 선수 이름값과 지금 믿고 맡겨준 팀원들을 위해서 못해도 조금 1승 정도는 챙겨줘야 할 필요가 있어요.
네. 네. 야, 이 선수. 근데, 메이트 선수가 조금 제가, 의도가 파악이 안 되는 것 중 하나는, 왜 굳이 벌처의 마인을 이용해서 앞마당을 먹었을까요?
네. 네.
차라리 마인 트리플도 아니고
그렇죠.
예, starport도 아니고, 예.
근데, 네.
말씀해 주시죠.
좀, 네, 저도 궁금하네요. 저는 그냥 그대로 한 2시 command를 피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그냥 팩토리가 늘어나고 있어요, 일단은.
예,
그리고 아니, 엠베가 돌아가네요. 또, 이거, 엠베가 돌아가거든요.
시작됐어요. 예. 아니, 그리고 일단은 이 vulture의 마인은, 의도를 어느 정도 파악이 됐습니다. 이 vulture가 입구 쪽에서부터 언덕까지 마인이 펼쳐진 거 보아하니 다크의 가능성을, 생각했던 것 같은데 리버예요, 반대로.
네. 네. 근데 엠베가 돌아가는데 barrack이 안 돌아가네요. 무슨 의도인지 정말 궁금하거든요.
자, 과연 이 엠베를 통해서 바카닉을 준비한 것인지 아니면은 이 엠베만 지어지면 그냥 습관처럼 눌리는 것이었을지.
네.
자, 아카데미가 일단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barrack 지어주는데, 이제 리버 나오거든요. 너무 느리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이게
그러게요.
좀 상대가 뭐, 이게 다크도 아니고 리버라서 하필.
자, 그리고 이게 지금 원래 바카닉을 할 때는 이 barrack의 숫자를 들키지 않기 위해서 터렛을 좀 둘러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너무 오픈한 거 아닌가요?
네. 그렇죠. 터렛을, 그렇죠.
이 정도면?
네. observer가 정찰 오는 걸 막기 위해 터렛을 두르고 하는데, 그냥 옵저버 위에 떠있죠. 다 보죠.
아, 야,
그리고 게다가 아둔까지 지어주면서
네. 이게 그러니까 로엔 선수의 전략적인 수를 생각할 수밖에 없었던 메이트 선수의 입장이 뭐였냐?
4게이트. 네.
로엔 선수가 앞마당을 안 먹었어요.
아, 네.
예, 아, 그렇죠. 이 뒷마당을 먹었기 때문에, 예, 그렇죠.
아, 정찰이 안 된 건가요?
정찰이 안 됐었던 것 같아요. 예.
네.
자, 어찌됐든, 네.
근데 허나 저 vulture가 이제 들어가 보면은 베스핀 가이저를 깰 이유가 없기 때문에.
네. 그렇죠. 자, 지금 서로 다른 거 때리고 있죠.
네.
6시에서.
그렇죠.
네.
에그 저거 깨도 저는 못 지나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하나가 터졌기 때문에.
네. 그렇죠. 자, 이러면서 지금 셔틀이 어느새 테란의 본진에 와 있는데, 뭐, 테란 본진에 있는 게 없죠, 지금?
네, 터렛 하나. 이거는 그냥 리버로 슬슬쩍 깨주면 되고요.
네. 자, 그렇죠. 자, 지금 터렛 깼고요.
네, 일단 메딕 4마리 나왔는데 4탱크. 그리고 그냥 진짜 바카닉인데.
이거 지금 바카닉은 타이밍이 생명인데 이렇게 타이밍이 뺏기고 병력마저 죽게 된다면?
그렇죠. 그렇죠. 탱크 두 기까지 잡힐 것 같거든요, 지금.
그렇죠.
siege up도 안 된 것 같아요, 아직.
아, 이거 바카닉 나가보기도 전에 게임이 끝날 것 같은데요.
네. 아, 이거 리버로 게임이 끝나나요?
자, 지금
근데, 네.
리버 컨트롤?
자, 탱크가, 와, 컨트롤이, 야, 마린 또 4kill, marine 없어요, 이제.
Reaver, 탱크가 4마리나 죽었어요. Marine도? 이제 medic, 네, 이거 medic 죽으면 게임 끝나죠. 가능성도 없어지죠.
지금 factory도 안 돌아가고, 지금 탱크는 아예 없거든요. 이거 marine만으로 잡으려면 한 세월이에요.
네. 그렇죠. Medic도 계속 잘려요. 이거 mana 채워놓으려고 일부러 뽑아놨는데.
그렇죠. 와, 이 정도면 뭐 충분히 이득을 많이 받고.
네. 네, 토스전 바카닉은 살짝 dragoon 같은 유닛을 상대하기엔 medic이 생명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죠. 아, 이거는 좀 어려워진 것 같아요.
일단,
메이트 선수가. 물론 앞서서
그렇죠. 벌써, 네.
이 kill은 진짜 좀 팀에게 도움이 되는 kill을 정말 잘해줬기 때문에, 예, 이제는, 예, 이거 뭐 지더라도 사실 크게 상심할 필요 없이 뒤에 팀원들을 믿으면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이 러쉬가 진짜 아까 있었던 4탱크가 함께 했다면 진짜 강력했겠네요.
예, 그렇죠.
야,
예, 바카닉은 알고도 막기 힘든 운영이에요. 그래서
와, 로엔 선수, 근데 투셔틀 쓰죠?
이거 지금 reaver에 dark까지 있거든요.
네.
아, 이거 본진은 초토화될 것 같아요, 일단.
일단, 그런데 reaver는 일단, 네, 일단 reaver는 돌아와야 돼요, 최소한.
네.
근데 medic 안 가거든요. medic 이제 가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dragoon 숫자가 꽤 있어서 사실 reaver가 안 돌아와도 아, 너무 쉽게 막힐 것 같아요.
여염테란, 네. 그렇죠.
예.
게다가 medic도 없이 지금 attack당을 찍었기 때문에 lady first인데
자, 지금 자, 레이드, 자, 지금 man first가 되고 있어요.
여자 먼저 안 보냈죠?
자,
네. 일단 dark랑 zealot에 엄청 흔들리고 있어요, reaver랑.
아, mine!
근데 일단 reaver는 죽었어요.
자, mine 공사. 아, 근데 이거는 이제는 게임이 끝났고, 자, 로엔 선수 이제 지금부터가 시작이거든요.
네. 네. 이제 뒤에 또 강력하신 형님들이 남아 계시거든요, 아직도.
그렇죠. 예, 그리고, 예, 사실 누구나 예상해요.
공연생님들. 그 앞에도 강력했지만 그 뒤에도 엄청 강력했거든요. 네.
뭐 90년생 형님들의 뒤에 남은 두 분이 굉장히 강력하시다. 그건 누구나 예상하시죠.
그렇죠.
그러나 메이트 선수가 2kill을 해냈다?
그렇죠.
이거는 90년생 형님들한테는 굉장히 편안해져야 되는 결과인 거예요.
아, 그렇죠. 네. 아, 오늘 메이트 선수 2승이나 하는 쾌거를 이루었거든요.
그렇죠.
꽤,
자, 일단은 게이트 자체는 8게이트에 넥서스는 4개까지 올라가고 있고요.
어,
아, 이거는 뭐, 예.
그렇죠.
사실 아무리 테란이 사기라고 해도 SCV 6기밖에 없는, 앞마당 미네랄 캐는 SCV 6기밖에 없는 이 6SCV가 사기는 아니지 않습니까?
네.
예.
그렇죠. 아, 근데 지금 바카닉인데 가스는 그만 파줘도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지금 가스 엄청 많거든요.
그렇죠.
500.
근데 아무래도 이제 탱크 하나를 뽑을 때 가서 100씩 들기 때문에 가스를 계속해서 파는 것 같고, 자, 일단은, 야, 11시 쪽도 메딕에 탱, 캐논, 파이어벳이 어딨죠?
네. 파이어베. 아, 그런데, 네, 여기 barrack 옆에 4마리나 있어요.
아, 그러네요. 예.
아, 근데 이게 이제 진짜 힘든 게 로엔 선수 그새 하이템플러까지 준비해놨어요.
네. 아, 바카닉의 하이템플러는 쥐약이죠.
저 다크 두 마리에도, 네. 네, 이 다크 두 마리에도 마린이 꽤나 죽었는데, 하템 오면은 답이 없거든요.
그렇죠. 네, 이러면, 네.
하템 일부러 안 가나요? 지금?
자, 이러면서 앞마당 또 압박.
드라군만 가요.
이거 자체가 또 피해 아니겠습니까?
네,
야, 이 파이어벳 토컨에서 많이 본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파이어벳 대 드라군.
네, 아, 파이어베 7마리. 질럿 없거든요. 근데 몇 마리. 아, 근데 질럿 이제 보네요. 근데 01업, 그새 01업까지 됐어요.
네.
로엘 선수.
자, 역시 메이트 선수는 방일업이 먼저 됐고요.
네. <laughs> 아, 근데 좀 앞마당을 먹고 방일업해서 바카닉을 하기에 좀 많이 느린 타이밍이 있지 않나 싶네요.
네. 근데 뭐 만약에 이게 barrack 더블이었다면 이 바카닉이 정말 강력한 타이밍이 될 수 있었는데, 아, 메이트 선수가 좀 생각이 많았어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로엔 선수가 앞마당 시작을 안 하다 보니까 좀 생각이 많아졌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아, 한 방 진짜 강력해 보이지만 스톰 한 방이면은 다 녹는 병력들이거든요.
네. 아, 또 싸워요. 스토어.
자, 스톰!
아,
와, GG 나오면서 3대 2까지 따라옵니다.
GG 나왔어요. 네.